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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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TV.
안녕하세요, 위트입니다. 오늘은 보스전에서 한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디비전 보스전에서 이 숫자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숫자가 뭔지 모르시는 것 같던데요. 제가 어떤 숫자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숫자는 카운터 숫자인데요. 보스전에서 카운터를 칠 수 있는 걸 다들 아실 겁니다. 카운터를 치게 된다면 이렇게 보스가 기절에 걸리고 데미지가 3배 들어가는데요. 이때 카운터를 성공해 보스가 기절에 걸리게 된다면 여기 있는 숫자가 줄어듭니다. 이 숫자가 줄어들고 0이 된다면 보스는 아주 약해지게 되는데요. 약해지게 된다면 이렇게 슬로우도 걸리게 되고 이렇게 밀리기도 합니다. 아마 한 번쯤은 게임을 하다가 중간에 보스가 밀려서 놀라신 적이 있을 텐데요. 이건 버그가 아닌 이렇게 카운터 숫자가 0이 되면서 보스가 약해져서 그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하다보면 갑자기 숫자가 다시 올라갈 겁니다. 이건 잡몹을 소환하면 이렇게 다시 숫자가 채워집니다. 보스를 잘만 하면 구석에 몰고 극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카운터를 잘 치면 생각보다 편합니다. 이제 이 숫자가 뭔지 다들 아셨나요? 궁금증이 해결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